안녕하셨습니까? 오늘 또 택견 시간이 돌아왔네요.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하실만 하셨나요? 자, 마찬가지로 오늘도 몸풀이 동작 좀 하고 또 동작 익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깨 너비로 서시고요. 가볍게 몸을 좌우로 뒤꿈치까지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은 발목 운동을 좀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왼발을 앞으로 쭉 발끝을 펴서 오른발로 지탱을 잘 하셔야 되겠죠. 다시 발 뒤꿈치는 놔두고 발 앞꿈치를 당겨서 쭉 몸쪽으로 당겨봅니다. 다시 쭉 밀고 당기고. 사실은 중심력도 길러주는 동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좌우로 몸을, 발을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시계추처럼 제 발목을 크게 돌려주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발목 운동을 이렇게 해주면은 발목뿐이 아니라 장딴지 근육, 그 다음에 대퇴부, 이렇게 중심력. 다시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바닥에 이렇게 발끝을 대고 꼭 발레 선수가 된 것처럼 허리를 쭉 펴고, 이때 살짝 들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쭉 당겨주기. 셋, 넷. 좌우로 돌려주기. 반대로. 자, 이제 원품. 자, 이제는 뒤꿈치를 이렇게 앞꿈치를 들어서 다시 둘, 하나, 둘, 셋, 넷. 다시 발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자, 이제 제자리에 앉아서 스트레칭 동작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반복하지만 또 지루하지도 않고 꼭 해야 되는 동작. 이렇게 손을 뒤로 짚으시고 허리에는 힘을 빼고 배에다 힘을 의식적으로 주셔야 돼요. 의식적으로 배에다 힘을 딱 주시고, 그래야 허리에 무리가 안 가시거든요. 무릎에 힘을 빼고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뒤꿈치 붙여주시고 우선은 이렇게 준비 자세처럼 이렇게 천천히, 자, 이렇게 신호 보내듯이 살살 하신 다음에 이제 부채공 접기, 지난 시간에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죠. 부채 모양까지 얘기해 드리면서, 자, 깍지 껴서 가슴까지 쭉 끌어올리고 머리 위로 쭉 기지개. 자, 왼쪽 오른쪽 팔을 쭉쭉 위로 끌어올리면서 옆구리 근육 늘려주고 등 근육까지. 자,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후. 자, 저 같은 경우는 자랑이 아니라 이 머리가 거의 발까지 가거든요. 자, 팔도 차츰 길어지는 것 같기는 해요. 자, 쭉 끌어올리시고 앞으로 숙여주기. 후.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깍지 껴서 가슴까지 왔을 때 뒤집으면서 머리 위 기지개 숨 내쉬면서 후. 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비틀기. 후. 다시 앞에 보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비틀기. 후. 한 번 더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앞에 보시고 내쉬면서 후. 자, 이제 세 번째 동작 이렇게. 아, 두 번째 동작이죠. 합촉 자세. 발바닥 붙이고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쭉 허리를 핀 채 앞으로 숙여주기. 후. 다시 일어나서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시면서 후. 다시 천천히 일어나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시면서 후. 바로 자, 이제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합척 자세. 차츰 배에 하단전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쭉 버텨서. 자, 이제 다리를 쭉 펴서 손을 뒤로 짚고 흔들어주기. 자, 이제 결가부좌 자세가 되겠죠. 발을 들어 올려 발바닥 두 개가 똑같이 위로 올라가는 자세. 결, 가, 부, 좌. 앉을 좌, 발바닥 부좌. 결은 맺을 결 이렇게 딱 엮어서 이렇게 앉는 자세. 그래서 좌우로 몸을 흔들어서 쭉쭉 몸을 수평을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어깨 힘을 탁 빼고, 뭔가 기운을 받고 싶을 때는 우리가 산이나 뭐 좋은 데 가서는 손바닥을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어깨 힘을 탁 빼고 턱을 살짝 이렇게 턱을 들고 있는 경우는 보통 멍하니 뭐 어딘가에 빠져 있다던가 기운이 없다던가 할 때 이제 이런 어떤 뭐 감탄이 나왔을 때라든가 이럴 때 이렇게 하시는데, 실은 이제 살짝 턱을 항상 끌어내리고 이런 자세를 유지하는 게 이제 매사 좋죠. 매사 요 자세를 유지하고 무슨 일을 하든 하면은 놓치지 않죠. 이렇게 하단전에 힘이 딱 들어가게 되죠. 또는 이제 만일에 뭔가 좀 자기 마음을 억누르고 싶을 때는 손을 이렇게 이렇게 손바닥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편하게 어깨 힘을 빼고 뭔가 마음을 가다듬고 편하게 있고 싶을 때, 이때 이제 이렇게 의식적으로 하단전에 힘을 딱 주고 꼬리뼈를 안으로 탁 말아서 넣고, 그 다음에 입술은 가볍게 다물되 양쪽 어금니가 이렇게 붙어야지 돼요. 근데 대개의 경우는 이제 이 사실은 이 입안에 있는 이서부터 이제 좌우대칭이 무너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강좌는 어, 청소년 어린이 대상이지만 또 성인들도 보실 수가 있고 다 누구나 이, 이 자세에 대해서는 똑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양 어금니를 살짝 이렇게 붙이는 게 좋고요. 저도 또 보면 어떻게 보면 한쪽으로만 먹는 습관이 있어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양어금니 붙이시고 입안에 있는 이 혀, 이 혀는 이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뭐 혀를 돌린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운동이 있지만 택견에서 이제 그 명상을 하거나 이럴 때는 이 혀 끝을 입천장에 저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서 음, 한 다음에 입술을 가볍게 다물고 어금니 붙이고 시선은 아래를 보고 이렇게 하는 자세가 되겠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지도를 하다 보니 아, 눈을 이렇게 카메라를 열심히 보고 이렇게 하는 건데, 실제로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말할 때는 입을 벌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뭘 드시거나 그럴 땐 입을 벌려야 되고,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이 혀, 혀 끝을 입천장에 딱 대고 어, 무엇을 하거나 책을 보거나 뭐 어디를 가거나 이럴 때 걸어가거나 이럴 때 요거를 병행해 나가시면은 굉장히 좋은 부수적인 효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 나가시면은 항상 머리가 맑고, 그 다음에 우리가 척추를 똑바로 세우는 이유는 바로 그거죠. 척추를 똑바로 세워줘야 이 척추 위에 이 머리가 순환, 혈액순환도 잘 되고 머리가 맑아지거든요. 그래서 자세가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맑은 초롱초롱한 이 아주 총명한 머리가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여기 척추를 반듯하게 세우고 입술을 가볍게 다물고 그 다음에 어금니 붙이고 혀끝은 입천장에 딱 대고 이렇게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굉장히 고요한 상태로 가고 싶으면 손의 모양이 이제 이렇게 손바닥을 하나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포개서 놓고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맞대어서 놓거든요. 손의 모양, 수인, 손의 모양을 가지고 또 우리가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택견은 발차기, 상대를 제압하고 건강, 몸에 좋고 이것만 하는 것보다는 몸 수련과 마음 수련이 같이 가는 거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고, 더더군다나 자라나는 어린이나 뭐 청소년, 학업, 학업을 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한테는 음, 이것이 기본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력이 굉장히 향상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행복합니다. 우리 행복해지려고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뭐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긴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손의 모양은 자세가 어떻든지 간에 이렇게 하고 탁 하단전에 붙이고 이렇게 있으면 손의 모양이 이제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어 굉장히 마음 상태가 틀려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나도 모르게 막 손장난 이렇게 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뭐 나도 모르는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죠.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앉아서 하는 음, 수련을 좀 해봤고 이제 일어나셔서 일어나서 또 이제 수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잘 일어나셔가지고요. 자, 원품 자세에서 어, 오늘 유월 첫째 주는 좀 쉬운 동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활개짓. 발질보다는 훨씬 쉬우시잖아요. 근데 이거 좀 저는 아쉬운 생각이 없지 않아 있는 게, 상대가 있으면서 제가 이렇게 기술을 보이면서 하면 어? 굉장히 놀랍다. 힘이, 힘을 별로 안 들이고도 상대를 제압할 수가 있네. 이런 거를 느끼시면서 해서 훨씬 재미있으실 텐데, 그냥 일단 동작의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기초 단계이시니까. 자, 원품 자세로 서서 상대의 목을 미는 동작인데, 자, 이 목을 미는 게 어, 갑자기 직격탄으로 손을 들어가지고 목을 콱 친다던가 하면은 굉장히 치명적이 될 수가 있겠죠. 치명적이다. 무슨 소리냐면은 상대를 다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힘이, 물리적인 힘이 들어가니까 힘 안 들이고 하는 걸 지금 배우시는 거예요. 자, 칼재기라는 동작인데 타겟은 사실은 목은 맞습니다. 근데 자, 보세요. 원품으로 선 자세에서 이 왼손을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중심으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손을 그대로 힘을 뺀 채 팔을 구부리지 않고, 그래서 허리가 살짝 틀렸죠. 이렇게 지금. 그 다음에 무릎을 일으키면서 이 손을 밑에서부터 위로 들어 올리면서 요 명치 부분 정도 왔을 때, 타겟은 목인데 명치 부분 정도 왔을 때 쭉 위로 끌어올린가 뒤로 이렇게 미는 동작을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왼손을 중심으로 가져오면서 무릎을 살짝 구부렸어요. 여기서 자, 무릎을 일으키는 탄력으로 쭉 들어 올리면서 쭉 밀어주기. 자, 다시 오른쪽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을 중심으로 가져와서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구부리고 일어나면서 이크. 밑에서 끌어올릴 땐 힘을 빼고 들어올려가지고 여기서부터 명치 부분부터 쭉. 그러니까 이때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느끼시면서 몸은 약간 뒤틀렸죠. 허리가 살짝 앞으로 밀어졌죠. 다시 그대로 내려오고 다시 오른팔 들어올려서 이크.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힘 빼고 들어 올려서 끝에 가서 쑥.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다섯, 이크, 여섯, 이크. 다음 동작은 이제 가로 밀기가 되겠는데요. 말 그대로 가로 아시죠? 이렇게 가로줄, 세로줄. 그것처럼 가로 밀기는 뭐냐면 왼손이 상대 맞은편에 있는 왼쪽 목덜미로 들어가는 거예요. 손이. 그러니까 뭐냐면 상대의 목을 이제 공격을 하면 힘을 못 쓰거든요. 중심을 흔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잘 보세요. 자, 왼손이 오른쪽 손목으로 슬쩍 가는 거예요. 힘 빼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여기서 상대의 왼쪽 목덜미를 향해서 쭉 손바닥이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가로줄을 긋듯이 긋고 자연스럽게 자기 자리로 오는 거예요. 자, 일전에 우리가 해치기를 할 때도 그런 적이 있었죠. 하나, 둘, 여기까지 오는 것 같지만 끊어지고 이렇게 오듯이. 마찬가지로 이것도 하나, 둘, 자연스럽게 가로줄을 그으면서 그대로 자기 자리로 오기. 이름이 뭐라 그랬죠? 가로밀기. 가로밀기. 자, 오른팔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살짝 손목이, 손목까지 왼손이 갔다가 앞으로, 상대가 앞에 있으니까 앞으로 쭉 목덜미에 대고, 그러니까 자기 기준으로 봤을 땐 손등을 자기가 보고 있어야 돼요. 여기서 가로로 쭉 그림을 그리면서 원위치. 그래서 아까 틀어졌던 허리가 제자리로 돌아왔죠. 다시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다섯, 이크, 여섯, 이크, 일곱, 이크, 여덟, 이크. 자, 팔 아플 일이 절대 없으실 거예요. 연세가 드셔도. 어린이들한테는 아주 좋은 동작이죠. 자, 그럼 이제는 세워 밀기 동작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거는 똑같아요. 팔을 쭉 들어 올려가지고 세워서. 자, 타겟이 어디라 그랬죠? 목이죠. 여기서 무릎을 구부리면서 이때는 쭉 옆으로 목에다 대는 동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 여차하면 이건 나중에 손목을 꺾어갖고 탁 상대의 목을 당기는 동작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동작 해보시겠습니다. 왼팔을 번쩍 들어 올리셔서, 자, 겨드랑이 자극이 오셨죠. 림프. 그 다음에 무릎을 구부리면서 툭 상대의 목에 대고, 이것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요건 오면 되는 거예요. 다시 곡선적인 동작이죠. 왼팔부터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자, 팔을 들어 올리실 때 힘 주고 들어 올리시면 안 돼. 여기는, 이거는 지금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힘을 빼야지. 쑥 힘 안 들이고 들어 올려서 여기서 직각으로 이렇게 가면 여기서 굴곡이 생기기 때문에 힘을 분산이 돼버리죠. 그래서 들어 올리셔가지고 대각선으로 쑥 대각선 요렇게 세로줄 같이 들어 올려서 이크, 들어 올려서 이크, 들어 올려서 이크 하고 부드럽게 떨어지니까 꼭 맵시가 나는 춤처럼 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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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크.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아주 중요한 앉아서 우리가 앉았거나 섰거나 곧곧하게 척추를 세운다는 사실과 그 다음에 입술을 가볍게 다물으셨을 때 어금니, 양 어금니를 붙인다는 거, 혀끝을 먹거나 말하거나 하기를 제외하고는 딱 혀끝을 말아서 위쪽 천장에 올려서 붙이게 되면 단침이 솔솔솔솔 나오게 되고 굉장히 건강에도 좋고 정신은 반짝 이렇게 되는 아주 좋은 거기 때문에 집중력이 최고라고 할 수 있죠. 특히 학생들 학교에서 수업할 때 하면은 막 눈은 반짝반짝반짝 해갖고 선생님이 한 번 볼 거 열 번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아름다워지세요. 자, 오늘은 활개짓, 칼재기와 그 다음에 전부 목을 공격하는 동작을 지금 배우신 거예요. 가로밀기, 세워밀기. 자, 앞에서 미는 동작 칼재기. 자, 가로밀기로 이렇게 옆에서 측면으로 들어가는 동작, 그 다음에 들어서 옆으로 미는 동작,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익히셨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도 아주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다음 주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